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천팔십구 화 풀버전 리뷰와 분석 영상입니다. 원피스 천팔십구 화의 제목은 농성사건으로 챕터는 후샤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신문에 거프가 해적섬에서 행방불명 됐다는 소식을 듣자 후샤마을 촌장은 수많은 전설을 만들어온 남자다, 걱정 따윈 필요 없다 라고 말하지만 마키노와 다단 등 마을 사람들은 거프를 걱정하고 루피의 소식에 마키노의 아이는 루피의 얼굴을 보며 좋아합니다. 그리고 세계는 알 수 없는 엄청난 지진으로 관측사상 유례를 볼 수 없는 광범위에 이르는 피해를 입었고 그랜드라인과 신세계 또한 마찬가지로 지역적으로도 이례적인 피해는 루루시아라는 왕국이 남들 모르게 지도에서 사라진 날로부터 육 일이 지난 뒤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루루시아 왕국이 있던 곳엔 거대한 구멍과 바다 폭포가 형성되어 이 이상의 접근은 불가능했고 이 지진으로 전 세계의 해수면은 약 일 미터 상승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세계의 몇몇 섬은 해안가가 물에 잠겼으며 몇몇 섬은 침수되어 사람들은 섬을 떠납니다. 한편 장면은 신세계 미래섬 에그헤드로 바뀌고 해군은 국가 전력급의 소집 명령 버스터콜을 훨씬 뛰어넘는 이십 척의 거대 군함을 포함한 크고 작은 백 척의 군함으로 섬을 둘러싸고 이 군함에 승선한 해병은 삼만 명으로 해군들은 에그헤드를 둘러싼 해수 병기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전력을 이끄는 것은 아홉 명의 해군 본부 중장과 해군대장 키자루로 센토마루를 본 키자루는 센토마루에게 자네는 항복하고 이쪽으로 와줄 수 있느냐고 물어보지만 센토마루는 또 공격한다면 우리들도 반격하겠다 말합니다. 이에 키자루는 코아이네 라고 말하고 센토마루는 파시피스타의 레이저는 펑크 아저씨가 당신의 능력을 연구해서 만든 거라며 설마 당신이 펑크 아저씨를 없애러 올 줄은 몰랐다며 과거를 회상하지만 키자루는 공백의 백 년의 연구는 감싸줄 수 없다며 자신은 사축이라고 말합니다. 이어 우리도 이 싸움은 유익하지 않다며 부수면 부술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라며 로브루치 일행은 암살을 실패한 것 같다 말합니다. 그리고 장면은 군함함 내로 바뀌고 과학방위무신 제이 가르시아 새턴성은 자신이 왔다는 사실을 들키지 말라 말하며 베가펑크를 인질로 밀짚모자 일당이 농성을 벌였다는 기사는 좋다 말한 후 실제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물어봅니다. 이에 도베르만 중장이 답하길 씨피제로로부터 임무 완료의 보고는 없었으며 센토마루가 아직 호위에 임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연구층에 있는 건 베가펑크 스텔라를 포함한 일곱 명과 그걸 지키려는 세라핌 네 체, 그들에게 가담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 사왕 밀짚모자 일당 열 명, 이번 선발대를 이끈 씨피제로 일행 세 명, 그 외 씨피 병사들은 공장층의 센토마루가 이끄는 파시피스타 마크쓰리에게 붙잡힌 것 같다고 보고합니다.
이어 프론티어 돔이 백 퍼센트의 배리어를 치고 있으니 안에서도 밖에서도 출입할 수 없는 상황으로 어제부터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여전히 알 수 없다 말합니다. 이에 새턴성은 원래 있던 에그헤드의 연구원과 종업원들이 어디로 갔는지 묻고 어제 전부 섬에서 탈출했으며 배 위치는 알고 있다는 도베르만의 말에 만약 뭔가 알고 있다면 바로 침몰시키라 명령합니다. 그리고 도베르만은 새턴성에게 하나 더 보고하는데 이는 주얼리 보니도 섬 안에서 목격했다는 것으로 새턴은 쿠마의 딸 보니에게 이제 볼 일이 없어 그냥 내버려두라고 말합니다. 그 순간 에그헤드로부터 연파 신호가 잡히고 키자루는 이를 도청하는데 에그헤드에서 전화를 건 건 요크로, 요크는 마리조아의 오르성에게 전화를 겁니다. 요크는 스텔라의 배신을 알려줬는데 너무하다며 자신도 죽이기로 한 거냐 따지고 오르성은 너도 베가펑크라는 건 변함없다 말합니다. 이에 요크는 내가 공백의 백 년에 관심이 있었다면 너희한테 말할 리 없을 거라며 섭섭하다 말하고 이쪽엔 세라핌이 있다며 자신과 전쟁할 거냐 말합니다. 이를 들은 오르성은 생각이 바뀌었다며 그 마더 프레임을 너도 만들 수 있는 거냐 물어보고 요크는 마더 프레임을 보내길 잘했다며 그걸 만들 수 있는 파워 플랜트는 에그헤드에 있다 말합니다. 이어 나랑 연구소는 흠집내지 않겠다고 약속하라며 나를 철룡인으로 만들어달라 말하고 이에 오르성이 거래를 성립하는 그 순간 요크는 밀짚모자 루피에게 살해당할 거라며 자신을 구해달라 울음을 터뜨립니다. 요크의 말과 동시에 장면은 밀짚모자 일당이 요크를 제압하고 있는 모습과 함께 이 사건의 전모를 알게 되며 원피스 천팔십구 화는 끝이 납니다. 원피스 천팔십구 화 관전 포인트 첫 번째, 루루시아 왕국과 지진. 이번 화에서 세계는 알 수 없는 지진으로 관측사상 유례를 볼 수 없는 광범위에 이르는 피해를 입었고 이는 루루시아가 지도에서 사라진 날로부터 육 일 뒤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진으로 전세계 해수면이 약 일 미터 상승했으며 루루시아 왕국에 있는 자리는 거대한 구멍과 함께 알 수 없는 바다 폭포가 형성되었는데요. 여기서 많은 독자는 루루시아 왕국이 있는 자리에 바다 폭포가 형성된 것뿐만 아니라 전세계 해수면이 일 미터나 상승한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거대한 구멍이 생기면 그 구멍으로 바닷물이 전부 채워지기에 해수면이 낮아지면 낮아졌지 높아지진 않을 거라 생각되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해수면이 높아진 이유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 정도로 추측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이무가 사용한 병기로 거대한 비구름 형성되어 엄청난 비가 내렸기 때문으로 작중에서 루루시아가 있던 지역은 계속 비가 내렸었습니다. 또한 루루시아 왕국에 떨어진 광선들과 루루시아가 사라진 자리에 거대한 구멍은 하늘섬 에피소드 에넬의 만개의 번개와 뇌용으로 생긴 구멍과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뇌용은 방주 맥심이 뿜어낸 뇌운을 공의 모양으로 바꾸는 기술로 뇌운은 번개뿐만 아니라 비 또한 만들기 때문에 루시아 왕국의 남은 뇌운이 엄청난 비를 생성했고 그 비로 인해 해수면이 상승한 것으로 생각되죠.
그리고 이러한 가설이 맞다면 팔백 년 전 와노쿠니를 거대한 벽으로 둘러싸고 와노쿠니가 빗물에 잠겼던 이유 또한 해수면 상승을 예상했기 때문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해수면이 상승한 두 번째 이유로는 거대한 구멍에 바닷물이 채워진 것이 아닌 바다 폭포가 생겼기 때문으로, 구멍에 바다 폭포가 생겼다는 것은 거대한 구멍으로 바닷물이 끝없이 떨어지고 있다는 뜻인데요. 이러한 이유로 원피스 세계관은 지구 공동설을 기반으로 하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지구 공동설은 지구 내부는 비어있으며 지상과 유사한 세계가 똑같이 존재한다는 가설입니다. 즉 이무의 변기 때문에 기다란 구멍이 뚫렸고 그 구멍으로 바닷물이 끊임없이 떨어져 거대한 바다 폭포가 생겼다는 것으로, 떨어진 바닷물은 반대편 바다로 도착했기에 바닷물이 있던 자리만큼 해수면이 올라간 것이죠. 여기서 갑자기 지구 공동설이 왜 나오느냐 할 수 있는데, 최근 베가펑크의 만물은 인간이 바라기에 태어난다, 능력자는 인간 진화의 가능성이다 라는 대사는 원피스의 물리학자라는 윌리 가론의 인간이 생각해낼 수 있는 모든 일은 일어날 수 있는 현실이다 라는 대사를 떠올리게 했고, 이 대사의 모티브는 에스에프 소설 작가 줄베른의 명언이었습니다. 이렇게 베가펑크의 대사와 윌리 가론의 대사로 보아 원피스 작가 오다 에이치로는 줄베른의 명언을 빌려 원피스 세계관을 연출한 것으로 보이는데, 줄베른의 유명 소설 중에는 지구 공동설을 가정한 지구 속 여행이라는 소설도 있었기에 원피스 세계관은 지구 공동설을 모티브로 쓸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이처럼 만약 원피스 세계관이 지구 공동설의 모티브라면 에니에스 로비에 있는 거대한 구멍과 바다폭포 또한 루루시아와 비슷한 이유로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며, 에니에스 로비 지역이 밤이 없는 이유 또한 지구 내부에 태양이 있다는 지구 공동설처럼 원피스 세계 내부에 태양이 있기에 에니에스 로비는 거대한 구멍으로 태양이 있는 내부와 연결된 에니에스 로비는 밤이 없는 게 아닐까 생각되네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심층 분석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